기타 치신다고 하셨잖아요. 근데 많이 늘었어요?
맞아요. 아, 많이 못 는 것 같아요. 제가 요즘 활동하면서 연습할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.
네. 그러면은 나중에 연습해서 꼭 그 비스테이지에 올려주세요.
알겠어요. 약속.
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
그렇지.
했죠. 네, 옆자리 멤버 이름 부르면서 칭찬 한 번만 해주세요.
옆자리 멤버 알고 싶어요?
아니, 아니, 해주세요. <laughs>
칭찬?
네.
형 머리 따라해가지고.
올망졸망 똘망똘망 이거 두 번 연속으로 안 되는 거 알아요?
올망 졸망 똘망 똘망 올망 올망 졸망 똘망.
안 되는데요? 그 마지막 미판에 갔는데 제가 그 예찬이랑 동갑이라서 귀여운 바퀴 가능하냐고 물어봤거든요.
네. 진짜요? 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네. <laughs> 쓰담쓰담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때 이후로 진짜 마음이 좀 심쿵해가지고 완전
아, 진짜요? 그것이 바가지. 안녕하세요.
고마워요. 그
네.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
네.
시간이 없으니까.
저 뚝배기로 삼행시 할래요.
뚝.
아, 뚝. <laughs> 안녕. 이씨 망했다. 이게 뭐야?
저는 섹시 보이 아닐까요?
앙큼인데요?
제가 왜 앙큼이에요?
그냥 앙큼해요. <laughs> 저 07년생 중에 친구 온 사람 있어요?
연예인에서요?
아니요, 그냥 팬들 중에서, 로티 중에서 07년생 본 적 있어요?
네, 있어요.
아, 뭐야, 그래요?
네.
저도 07년생이라서 친구 먹으려고 왔거든요.
근데 한 명인가 두 명?
아, 그래요? 그럼 세 번째 친구 제가 할게요.
좋아요.
아, 말 편하게.
그래.
<laughs> 그리고 너 롤 했었다고 했잖아. 근데 롤 할 때 어디 갔어?
나는 mid top.
Mid top? 뭐 했어?
아칼리밖에 안 했어.
아칼리?
원챔이요. ESP예요.
아, top 갈 때는 아칼리 쓰고 mid 갈 때는 아칼리 아니면 아리. 제가 아예 그 두 개밖에 안 썼어.
이거.
아무도 모르겠다.
똥 안 먹었는데 먹었다고 소문났냐?
아, 나는 그냥 소문이 날래.
왜?
못 먹겠어.
<laughs> 그건 나도 그래. 다음에 또 올 수 있게 저기 카메라 보고 한마디만 해주세요.
다음에 또 봐.
안녕. 아니, 안녕하세요. 저
치명적 아니고요. 황홀 아니고요.
엥.
앙큼이 아니고요.
엥.
깜찍이.
라인 좀 귀여운 것 같아요.
뭐라 해줄까 뒤에?
어디에요? 아, 불냉면? 송주불냉면 뭔지 알아요?
네.
<laughs> 아, 감사해요.
처음 승주에게 해주고 싶은 것. 보자마자 윙크, 냅다 손 바꾸기, 너구나 빠진 사람이 라고 말하기, 사랑의 초월 사주기, 애교 부려주기. 너구나 줄 수 있고요. 손잡기 해주고 그리고 사랑의 초월 안 하고 이거는 조금 애매해요.
뭐야? 왜요?
아, 나 이거 못 불어요.
할 수 있잖아요.
아, 못해.
헐. 찍는 되기 직전인데 저기 카메라 보고 한마디만 해주세요. 막 넘어올 수 있게.
어?
<laughs> 아까 애교 못한다고 하셨잖아요.
이거 아닌데 이거?
그럼 뭐예요?
이거?
잘하셨네.
오케이.
왜요?
홍주 오랜만에 왔네.
어떻게 기억해요?
편지도 맨날 써줬잖아.
맞아요.
읽었어. 나 뭐지? 섹시보인가? 아니네.
엥.
깜찍이? 에?
엥.
치명적. 나 치명적인가?
네. 그 학생 때 이건 꼭 해야 된다 하는 게 있어요?
학생 때, 아, 친구들이랑 여행 가서 사진 찍는 거.
네. 네. 어디로요?
어디든. 그냥 지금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추억 남겨놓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이거 해주세요.
가장 사랑하고 마지막으로 사랑한 아이들 하면 돼?
아, 둘 중에 하나만.
하나만?
어? 왜요?
왜냐면은 사랑이 영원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. 슬프게도. 근데 가장 그 뜨거웠던 순간을 함께 한 사람이면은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지 않을까?
맞는 것 같아요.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둘 중에 하나 꼭 해야 되는데 끝나고 비스테이지에 셀카 올리기, 2번 나랑 사귀기.
맞다. 맛있겠다.
셀카 올리.
정답이었어요. 안녕하세요. 저 이거 닮았어요. 그리고 엥?
안 닮았는데요?
닮았는데요? 닮았어요. 엥? 아잉? 아잉? 오잉? 왜 황홀인지 알아요?
왜 황홀이에요?
아, 얼굴이 빠져지게 만드는 매력이 있어요. 네.
저 귀여운 사람.
어?
나. 아니, 나.
나가 전데요.
네네.
엥?
저요.
어?
No.
뭐야?
나.
뭐야? <laughs>
선생님이요.
왜요? 팬싸 올 수 있게 한마디만 해주세요. 자꾸 돈을 막.
선생님이?
저 18살 예찬이랑 동갑이에요.
선생님의 성적을 올려주시기 드리기 위해 전교 1등 등록에 나섭니다. 어머님, 저 믿고 보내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맞춰봐요. 아, 땡.
오!
맞아요. 뭐야. <laughs> 네. <laughs> 아, 준현님 건데. 요즘 민소매만 계속 많이 입으셔서 완전. <laughs> 네.
아직 저희 안 하는데.
아니요, 저 영통 한 번 했어요. 대면은 처음.
그럼요.
기억해요?
송주 불냉면. 아, 이건 내 거 아니구나.
<laughs> 아, 이거 준현님 혼내주세요, 이따가.
팬들에게 듣고 싶은 말. 1, 2, 3, 4, 5 중에서 하면 돼요?
네, 중복도 돼요. 그대로 비스테이지 해드릴게요.
칭찬과 잔소리.
<laughs> 아, 그래요?
그리고 이것도요.
뭐야, 뭐야. 그리고 그 건희 오빠가 힘들 때마다 예쁜 말들 볼 수 있게 해시태그 하나만 만들어줄 수 있어요?
좋아해 주는 게
제 거 해시태그요?
네.
감사합니다. 이동 부탁드릴게요. 파송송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.
멋있어요. 첫사랑.
닮았어요.
네.
아, 근데 제가 더 귀여워요.
이거는 항상 하던 거잖아요. 네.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애교 주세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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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오케이, 인정할게요. 넘어갑시다.
나 진짜 준현이 할 때마다 멋있어.
존경하네.
끝났어요.
감사합니다.
버거워 그럴 때마다 내 옆에서 네가 큰 힘이 돼줬다. 수많은 흉터가 꽤나 닮아.